아, 전공책 사야 되는데 아싸라서 책 받을 선배도 없고 돈도 부족하네. 어떡하지?
우리에겐 새마을금고 카카오페이 체크카드가 있지.
그게 뭔데?
이 체크카드로 간편결제 시 15% 할인받을 수 있다고.
새마을금고 카카오페이 체크카드라면 나도 인싸.
왜 알바를 해도 돈이 안 모이지? 푹. 아, 나도 아이폰 13 갖고 싶다. 돈 쉽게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
새마을금고 슝 적금이라면 돈 모으기 어렵지 않지. 지금 같이 슝 해볼래?
우와, 벌써 이만큼이나 모았어? 적금 생각보다 쉽잖아. 와! 뭐야? 역시 적금은 MG 새마을금고.
축하해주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무서워서 결혼식장에 못 가겠는데 축하해줄 방법이 없을까?
MG상상뱅크 특별한 송금으로 축하해주면 되지.
MG상상뱅크 특별한 송금 덕분에 건강도 지키고 우정도 지켰다. 와!